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단입니다. 자 이솔라코인 국내 3사 거래소에서 모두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며 2월 10일까지 거래 유의 종목 기간으로 지정이 되는데, 통상적으로 이렇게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 특별한 사유가 있지 않은 이상 95% 이상은 상장 폐지의 길로 가는 거인 만큼 우리 홀더님들 앞으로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반드시 손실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 탈출 기회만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죠. 이 빗썸에서는 현재 80원 중반대에 거래가 되고 있고 이 업비트에서는 아직 69원 그러니까 60원대 후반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전일 빗썸에서 무려 170%의 가두리 펌핑이 나오며 고가 200원대 부흥까지 터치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자 그래서 어찌 보면 빗썸 홀더 분들은 평단가가 낮으신 분들은 어제 탈출에 성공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반대로 이 업비트 홀더님들은 보면서 꽤나 배 아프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전일에 있었던 비섬의 가두리 펌핑 세력들이 이 업비트로 넘어오며 순환 펌핑을 시킬 예정이라는 소식을 발빠르게 갖고 왔습니다. 자 우리가 제일 먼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현재 이 솔라코인의 시세를 핸들링하고 있는 이 주포 세력이 과연 누구이고 우리는 이들의 앞으로에 남아있는 일정과 움직임을 반드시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해외 크립토 사이트입니다. 자 이곳에서는 이 솔라코인의 초창기 때부터 초기 투자를 진행 했던 ICO 투자자들의 목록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 부분 조각대서 살펴보시면 판테라 캐피탈부터 블록체인 캐피탈 그리고 에링더 캐피탈 등등 이렇게 다수의 벤처 투자자들이 이 솔라코인의 초기 단계 때부터 초기 투자를 진행을 하며 솔라코인 측으로부터 지분이라는 걸 받아서는데요. 자이 코인 시장에서 지분이라고 한다면 이 솔라코인의 초기 토큰을 받았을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들이 이 솔라코인의 일부 비중의 물량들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되는데 자 그래서 이 물량들이 총 얼마나 되? 하고 봤더니 모두 토탈 7억 9,450만 달러, 하나로 무려 1조 1 4 0억 원이 넘는 엄청난 물량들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이 ICO 투자자들이, 즉 ICO 세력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물량 중에 일부가 현재 이솔라코인의 가장 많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국내 거래소의 상패를 앞두고 시장에 풀릴 예정이라는 소식을 제가 발빠르게 갖고 왔는데요. 자이 많은 즉슨 최근 이솔라코인의 무빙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 주목 4시간 봉착들을 봤을 때 이렇게 중간중간 눈에 띄는 거래량을 동반한 아래 꼬리를 길게 달며 위로 말아 올리는 전형적인 고래 세력들의 매수 패턴과 함께 현재 자리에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어느 정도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제가 말씀드린 ICO 세력들의 보유 토큰 정리 일정에 맞춰서 현재 이들이 그리고 있는 목표가까지 최소 한 번은 엄청난 추가 펌핑을 보여주고 이 목표가의 도달함과 동시에 이 물량들이 풀리면서 다시 한번 밑으로 쭈르륵 흘러내리는 이러한 패턴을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어쨌든 이 세력들도 자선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이라는 걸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 정리 전까지는 무조건 이들의 목표가까지 어떻게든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현재 시장의 흐름 자체가 굉장히 빠른 거인 만큼 말 그대로 눈 깜짝할 사이에 이 목표가에 도달하고 도달한 거와 동시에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손쓸 틈도 없이 바로 밑으로 흘러내릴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이만은 즉슨 우리 홀드엠리 또한 반드시 이 세력들의 등에 업혀서 현재 이들이 그리고 있는 목표가의 정수리 꼭대기 부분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못해도 이 턱끝 부근에는 미리 매도를 걸어두시고 무슨 일이 있어도 고점에 함께 빠져나오셔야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바닥에서 9년 가까이 활동해 오며 어딘 노하우와 함께 꾸준한 관계자의 미팅을 통해 이 솔라코인 ICO 세력들의 조만간에 있을 코앞에 목전에 두고 있는 볼트큰 정리 일정과 현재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를 발빠르게 입수해 왔습니다. 제가 이 내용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최근에 제 영상을 무단으로 조용하는 타 유튜버들의 사례도 있었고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들이 먼저 수급 고임 없이 탈출을 넘어 안전한 대응하시려면 최대한 우리끼리 말하는 내용을 유튜브상 불특정 다수에게 모두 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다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 각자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전대받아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이 내용 빠르게 확인해셔서더 이상 이 고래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고 미리 미리 이들의 최고점 목표가에 탈취 대응하고 싶으신분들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 8123-5349 여기로 솔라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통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분한분이 내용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답장으로 관련 내용 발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현재 이 솔라코인 고점이 물려 계시거나 혼자서는 대응하기 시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솔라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서 이 솔라 코인 매수 시던 매수 평단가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체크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평단가 보내주실 땐 업비트면 업비트 비싸면 비싼 이렇게 각각이 사용하시는 거래소도 함께 적으시면 제가 좀더 세밀한 타점 도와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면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뭐 거짓말이다 혹은 허풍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자 이런 분들은 그냥 제 영상 안 봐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문자 보내는 데단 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딱이 5초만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솔라라고 두 계좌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100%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시장의 흐름 자체가 워낙에 빠른 거인 만큼 이 솔라코인 또 추세가 언제 바뀌지 않 않을까 불안해하실 우리 회원님들 한두 분이 아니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도 이 솔라코인 모든 구간 사이 사이마다 제가 직접 운영해드린는 소통마 안에서 실시간 타점 대응 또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자 평소에도 저송윤날를 믿고 따라주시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게도 벌써 17000원 갖게 되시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네요 자 오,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 드리고자 이 솔라코인의 실시간 타점과 더불어 매일매일 수익 매도할 수 있는 습관도 함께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 는이 소통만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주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출근 시간뿐만이 아니라 수급 포착이 되는 대로 이렇게 단타 대기 두번 알림 후에 매일 급등 코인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11월 21일 오늘의 송 코인으로 모멘텀 추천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이 주목 움직임 살펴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6시간 만에 96%의 엄청난. 폭등세가 나와준다. 동시에 제가 1차 수익 실현하셔라라고 안내를 드리면서 520원 이하로 2차 재진입까지 정확히 짚어드렸는데, 자 실제로 이날 모멘텀 코인 보시면 어때요? 1차 90%의 상승 이후에 470원 부근의 지지 받아주며 다시 한번 2차 돌파 나와주며 70%가 넘는 재상승 나와주는데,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평일뿐만이 아니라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 이날도. 똑같이 단타 대기 두번 알림 후에 오늘의 송코인으로 크레디코인 안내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5시간 만에 70%가 넘는 72%의 급등세 나와 주는데요. 제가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씩 수익 매도 하시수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여기 아래 하단에 나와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직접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100통에서 200통 이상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번거롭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